여보, 막, 예, 예. I know, I know. 여보, 막 보고 엄청 놀래고 막 그러는 거 아니겠지? 왼쪽으로 가야 돼, 여보. 우리가 이 밑에, 위쪽으로 나온 거야, 지금. 응. 여기 있네? 바로네? 어? 허!
어떻게 오셨어요?
아니, 어쩐 일이세요? 어?
어떻게? 나 지금 영상 보고 있었는데, 우리 다.
아, 그래요?
예.
어, Hello!
아니, 어떻게 오셨어요?
Long time no see!
들어오세요.
어, 여보, 들어가세요. 아, 근데 이게 저기 모래가 많아가지고 발에.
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요?
아니, 저기서,
어, 그래, 그래. 물 한번 하고 오자. 응? 응. <laughs> 아, 예, 담당 아닙니까?
아니, 영상 보고 있었거든요, 저희.
이거, 예, 이거 와이프가 좀, 전해드려야 되는데, 예.
이거 뭐예요? 아,
예, 와이프랑 해서 좀 이거 샀어요. 이게, 예, 아니, 어저께 너무 저희가 성대하게 대접을 받아가지고, 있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
뭐 이런 거 사셨어. 예. 아, 아니에요. 아, 그쵸.
Hello, long time no see.
그래서 들어오세요.
예, 예. 이거 조금, 예, 애기들 쓰라고, 예, 수경하고, 예.
어, 비쌀 텐데 이런 걸 사고 계시고.
예, 그 다음에 이거 케이크예요.
아, 예, 예.
예, 식구들하고 같이 드시라고.
아, 예.
예, 예.
감사합니다.
냉장고에 넣어놔야 될걸요?
어.
아,
지금 안 먹으면 이제 냉장고 넣어두시면 돼요. 차가운 케이크여가지고.
아, 예. 아, 이거 뭐 아이스 저거예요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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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니, 아이스는 아니고요. 그냥 냉장 케이크.
냉장고에 넣어놓으라고 하는데요?
예.
아, 예, 예.
가라고 하는 거예요. 저쪽으로 가야 된다고 내가 아니야, 우리 집 여기야 하고 돈 주고 내렸대.
아,
예. 그리고, 아, 배를 못 찾아가지고 어디서 타는지, 예, 속았어.
예.
막, 이 사람들이 배를 안 가르쳐주고.
아, 그러면 어디서 사신 거예요?
거기 이제 있더라고. 나중에 보니까 기다리고 이제 사람들 채우냐고.
예,
그래서 뭐, 우리 몇 명, 한 20명 탔나? 열댓 명?
열.
8명인가? 뭐, 하여간 짐하고 한가득 채워가지고 차니까 한 20분 기다렸다가 타고 왔어요.
예, 예.
예.
아,
근데 나갈 때도 그 배가 오는가는 모르겠네. 온대?
아니, 나갈 때는 아마 저쪽으로 나가야 돼요.
예. 아, 그래.
지금 이쪽에는 배가 없을 거예요, 아마.
어,
예,
근데 그 기사가 60페소를 달래요.
예,
그래서 야, 나 여기 맨날 왔다 갔다 해. 내가 <laughs> 맨날 왔다 갔다 해.
예,
여기 저기 딸라간인가 뭔가 여기가 우리 집이야
예, 예.
힐랑, 힐랑딸랑 해라.
이랬는데
<laughs>
그랬는데 거기서 이제 보트 가기 전에 세워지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서 타는 거지? 그래서 내가 <laughs> 우리가 아까 어디로 가야 되냐고 우리 집이라고 해놓고.
어, 망신당했지 뭐. 근데 기사가 못 들었어, 그래도. 어?
어,
그래, 갔지 뭐, 어디다가. 버려두고 우리.
예,
<laughs>
네, 지금 갖다 놔도 될 것 같은데요.
아, 아, 감사합니다.
예. 어, 좀 무거워요.
Thank you.
예.
번개와 같은 속도로 전해드리고 저희는 이제 돌아갑니다. 어차피 계획이 빨리 전해드리고 돌아가는 계획이었기 때문에 이제 갈 때는 이쪽으로 쭉 가서 저쪽 비치 있는 쪽에서 배를 타야 된다는데, 아, 굳이, 응? 저희끼리 그냥 걸어가도 된다는데 또 바래다 주신다고. 아, 그리고 충견들 보디가드 아이가. 또 지금 들쥐 봤어. 어?
오, 들쥐 되게 새까마네요.
들쥐가 들어갔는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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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놓쳤어. 제가 그 운동은 좋아하는데 걷는 거는 좀 싫어합니다. 그래서 보통
오, 여기 차가 어떻게 들어왔지?
좁아가지고 이렇게 있어야 돼. 예. 그래서 보통 잘 안 걷거든요. 그 다음에 제가 또 운전병 출신이다 보니까 3보 이상은 승차. 근데 여기 와가지고 반태안 와서 엄청 걷습니다. 지금 2주 넘는 시간 동안 있으면서 세부에서도 거의 안 걸어요. 많이 걷네 진짜. 좋다 근데. 예? 여기가, 아, 이거 봐. 예? 섬 위에 딱 정상이에요 여기가. 참 좋네. 야, 여기 오니까 철썩철썩 소리 납니다. 여기가 좀 살짝 절벽 있는 데 있는 것 같은데? 예, 소리가. 아, 또 가다가 제가 이제 또 장관을 한번 보여드리는 거지. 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소리가 났어. 여기는 돌이 있네요, 돌. 돌 아래, 이거 뭐라 그래? 바위 아니야? 느낌 있어, 느낌 있어. 아, 여기가 동네 사람들 천렵 코스인 것 같습니다. 어? 천렵 놀러 오고 막. 오, 그러네. 난리 났다, 이거. 야, 이거 언덕인 약한데, 이거. 아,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, 아이고, 힘들어, 아이고, 힘들어, 아이고, 힘들어. 어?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올라오는 건 되는데, 저기 아주 view가 좋네. 에, 좋아요. Hello, good afternoon. 어쩐지 안내를 굳이 해주신다 그러더라고. 저는 큰 길만 따라서 가면은 항구가 부두가 조그만 데가 나오겠지 했는데, <laughs> 그냥 저하고 와이프하고 왔으면은 일로 가는 거지 그냥 일로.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 그래도 여기가 이렇게 섬이, 아니 섬이, 아니 섬도 큰데 아까 그곳에서 이렇게 여기까지 아직 안 왔지만 오는 길이 그렇게 가깝지만은 않네요. 쉽게 봤어 너무. 그리고 저희가 그 한 집에서 한 15분 정도만, 15분, 20분도 안 되게 머물다가 일어났는데, 지금 걸어온 게 한 10분 정도? 몰라. 가면은 아까 저희가 타고 온 배가 또 있지 않을까? 응? 왜냐면은 아까 저희도 올 때 그 배가 사람들 그 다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갔지 않습니까? 어? 아, 기대해본다. 기대해봐. 응? 아이, 또, 응, 뭐야, 뭐야. 응, 까꾸, 까꾸, 꾸꾸, 꾸까, 꾸까꾸. 아니, 근데 또 걱정되는 거는 배가 혹시 일찍 끊길까봐. 응? Hello. 저희가 조금 더 앉아 있어도 되는데 이런 거 저런 거 걱정돼서 좀 일찍 일어났거든요. 근데 가자마자 배가 있었으면 좋겠다. 자, 요거 보셨죠? 아니, 나 이거 보면 알지 뭔지. 이거 PC방이에요, 이거 딱. 어? 자, 저기, 잠깐만, 10회에서 넣으면 3시간이라 했나? 응. 맞아, 이거 봐, 애들. 응? 막아놨네? 어디로 갔지? 가자, 가자. 엄마 기다렸어. 일로 와, 빨리 와. 가자. 저 어디로 갔지? 위로는 아니고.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응. 아, 다 왔습니다. 여기는 뭐 살짝 이 섬 중에 읍내 냄새가 살짝 나는데요. 크잖아. 배 있대, 배 있대, 배 있대, 배 있대, 배 있대. 어이, 갔어. 야, 출발했어. 이게 된장. 아, 기다리세요.
저쪽으로 가면 돼요.
저쪽. 오케이, 오케이.
Thank you.
Thank you. Thank you, kuya. 아, 저로 다시 오는 건가? 저거 우리가 타고 온 거 아니야, 저거? 응? 야, 시간을 잘 지켰네. 잘 맞췄어.
이게 잘못하면은 또 한참 기다려야 돼요.
네. 맞아, 맞아, 맞아. 여보, 돌아온대요? 오케이, 오케이. 예. 조심, 조심. 줄 걸리지 말고. 들어가세요.
아니, 아니, 저
그래. 아이고야.
이렇게 하나? 이렇게 하나?
몰라?
이렇게 가셔도 돼요. 여기 낮으니까.
그래, 일로 가자. 응. 배가 들어온다, 일로. <laughs> 여보, 배 타기 프로젝트. 맞지, 여보? 아까 우리 타고 온 배. 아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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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크. 조심해, 응? 천천히 가도 돼, 천천히 가도 돼, 여보. 그 배 아니야? 응? 그 배는 아니구만.
거기 가시면은 거기서 보트 타고 또.
예. 예, 예, 예.
예, 예. 들어가세요.
자, 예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예, 예, 예.
예. <laughs> 고맙습니다.
들어가세요.
Thank you, sir. 우와, 우와, 우와. 자, Hello. 나 여기 앉아야지. <laughs> 예, 들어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
조심히 한국 가세요.
예, 예.
야, 우리 여보, 배 멋있게 탔다. Sorry! Sorry, ma'am, sorry. 누가 지금 배를 조종하는 거지? 어? 따로 있나? 아, 타는 거 아니야? 배가 시동이 꺼졌어. 아, 죄송하다. 근데 오늘 파도가 아까보다 더 세졌다, 야. 조심해야 되겠어.
이 정도면 되면 딱 우리 놀기 좋겠다, 그죠?
응. 진짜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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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뱃말,
어떻게 우리 때문에 60세기 때문에 헤어지고 너무 미안하네.
쏘리. 쏘리. 아, 저희가 늦어가지고, 저희 때문에, <laughs> 쏘리. 저희 때문에, 이게, 또, 좀 지연이 있네, 지연이 있어.
응.
응? 응. 선생님도 고생하시고. 아유, 우리 구독자님 들어가셔야 되는데, 아직도 저기 계셔? 자, 응. <laughs> 자, 시동 걸렸어. 갑시다. 출발합시다. 또 저쪽으로 가면 됩니다, 이제.
아, 이 해초가 자라는 이 풀이 자라는 시기가 있나 보다, 그죠?
야, 시동 끄고 가니까 되게 평온하다. 살포시 지금 뒤에서 밀고 계실걸? 응? 안 미네? <laughs>
네, 잘 내리셨어.
안 밀어요. 자, 다 왔습니다. 여보, 조금 더 드리세요. 요거는. 응, 자기가 드리세요.
돈.
돈 없어요? 그럼 외상으로. Sir, give change. Thank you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오케이, thank you, sir. 아, 여보, 잘 갔다 왔습니다.
저 아까 넘어진 거 안 찍혔죠?
넘어진 거 잘 찍었지. 내가 뒤에서 엉덩이를 그냥 바짝 치들더구만. <laughs> 여보, 해변으로 걸어갈래요?
아니요.
아니면 그냥 오토바이 tricycle 타고 갈까요?
네, 이게 뻑뻑 들어가요, 신발이.
그래, 그래. 갑시다. 고생했습니다. 자, 저희는 진짜, 처음 접해본 경험인데 너무 잘 갔다 왔어요.
아까 한 2시간 전인가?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멘봉에 봉착했는데 갔다 오고 나니까 좋다. 역시 뭔가 처음 접해보는 거는 설렘이 있습니다. 안 되면 좀 답답하지만. 다 내리셨나? <laughs> 자, 저희는 이제 이쪽으로 다시 오던 길로 나가서 집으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아까 갔지?
그냥 사람 다 따라가.
아, 따라가면 되나? 자, 잘 나가가지고 잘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요분들 따라가면 돼. 따라가세요. 저희가 이거 자전거 시클? 뭔지 모르겠지만 여튼 이걸 잡아탔는데 바퀴가 안 굴러갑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 아저씨가 너무 힘들어 하셔서 가시방식이 이런 거였네. 가시방식이. 이게 가시방식이. 여보, 경사도 살짝 나왔어요. 안 나가. 아, 그래서.